조금 낯선 한국어 백팔 편입니다. 이번에 알아볼 단어는 느루입니다. 노루도 아니고 늘도 아닌 단어 느루는 한꺼번에 몰아치지 않고 길게 늘여서란 뜻의 부사입니다. 느루란 발음에서부터 뭔가 힘 빠지는 여유로움과 느긋함이 느껴지지 않나요? 채만식의 소설 소년은 자란다에선 이런 문장이 나옵니다. 하루라도 느루 쓰는 것이 옳고 그래서 세 끼 먹던 것을 아침과 저녁 두 끼로 줄이었다. 아껴 먹기 위해 하루 식량을 늘여 먹는 장면을 느루를 써서 표현했군요. 또 다른 예문을 통해 느루의 다양한 표현을 살펴봅시다. 먼저 느루먹다라고 하면 방금 전에 나왔던 예문처럼 양식을 절약하여 예정보다 더 오래 먹다란 뜻입니다. 쌀을 느루 먹기 위해 보리를 많이 섞어 밥을 지었다라고 하면 보리를 많이 넣어 쌀을 아껴 먹기로 했다는 뜻이죠. 또 느루잡다라고 하면 손에 잡은 것을 느슨하게 가지다 또는 시일이나 날짜를 여유를 두고 느직하게 예정하다란 뜻입니다. 나는 출발 날짜를 사흘 뒤로 느루잡았다라고 하면 여유롭게 삼 일 뒤에 떠나기로 했음을 말하죠. 마지막으로 느루재다는 하기 싫어서 느리게 행동하다란 뜻인데요. 남편이 이사갈 집 계약을 앞두고 답답할 정도로 느루재었다라고 하면 빨리 결정하지 않고 우물쭈물 미루고 있다는 뉘앙스가 됩니다. 그러면 이제 말과 글에서 느루를 다양하게 활용해 보실 수 있겠죠?